갑자기 또 배우 활동을 하시게 됐어요.
그때 이제 처음에 랩을 하던 당시에 친한 친구가 배우였어요.
어.
그래서 배 친구 덕분에 그 연예인 축구단 가가지고 축구도 못하면서 이렇게 <laughs> 괜히 이온 음료 이렇게 이렇게 얻어 마시고 막, 그리고 목적은 축구가 아니고 끝나서 이제 되게 배우분들 예.
회식.
그렇죠. 사실 주된 경기보다는 이제 끝나고 나서의 이제 회식이 또
회식, 회식.
항상 고기를 드시라더라고요. 고기를 드시더라고요.
어, 어.
예.
네, 가서 그 영화계 관계자분들이 어 너는 괜찮다.
아, 마, 마스크가
어, 캐릭터가 좋다.
네, 네.
좋다.
어.
그러면서 연기를 한번 배워보는 게 어떠냐.
해보지 않겠냐.
네, 그래서 관심 있게 공부를 좀 하고 조언을 들어서 처음에 이제 독립 영화를 몇 편씩 찍게 됐죠. 네.
아.
그러다가 이번에 상업 영화가 들어가는데 너 이번 한번 해보지 않겠냐. 그러길래 첫 상업 영화 촬영을 그때 하게 되었죠.
어. 어, 역할이 어떤 역할이었습니까?
그 장편 영화 이십육 년이라는
어,
오, 예, 예.
영화였는데요.
이십육 년, 예.
네, 거기서 수호파 조직원 역할이었어요.
<laughs>
깡패.
아, 조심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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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깡패. 간단하게 얘기해서 깡패.
네. 분장도 안 했어요.
<laughs>
분장도 안 했어요.
아, 분장도 안 했어요?
요대, 요대로 거기 갖다 놓으면 바로 연기를 할 수 있어요.
아니, 지금 그리고 제가 보니까 혹시 지금 이 양복도 그렇게 좀 그럴 때 맞춰놓은 양복 아니세요?
이렇게. 네, 네. 근무할 때도 있고요. 촬영할 때도 있고요. 예.
<laughs>
정장이 한 벌밖에 없어요. 네.
아니, 그, 그래서 이제 총 몇 편의 작품에 출연하셨습니까?
일단은 그래도 한 독립영화 포함해서 이십여 편
오,
아, 그래도 뭐,
정도는 출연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그 박보영님 나오는 힘센 여자 도봉순에서
어!
어, 예.
여긴 어떤 역할입니까?
백탁파 조직원 역할이었어요.
그 전에 무릎 꿇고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는 동영상 하나 찍자.
아버지가 이상해라는 또 작품.
거기서는 건달 일 역할이었습니다. 네.
아들의 전쟁에서는요.
거기서는요, 박동호 부하 역이었습니다. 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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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뭐고 뭐? 마, 아가 이면 뭔 일이고 마시?
투깝스에서는요.
거기는, 거기는 깡패 아니었어요. 오락실 손님이었습니다.
아, 우리 갑순이에서는요.
네. 거기서는, 어, 거기서도 건, 깡패 아니었어요. 그래서 건달 같은 택시기사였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대사가 다 비슷비슷하고요. 몇 글자 안 돼요. 녹음하고 귀에 꼽고 어디 다닐 때 귀에 계속 꽂고 있어요. 꽂고 있고 이제 모든 대사를 정말 공들여. 저 오히려 제가 쓴 곡보다 대사를 <laughs> 토시 하나 틀릴 것 같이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그렇게 좀 한번 해내고 나면은 나 배우 맞네 그런 거 있죠.
아, 그러면 혹시 맡아보고 싶은 역할 있으세요?
네네. 저는 동네 정육점 아저씨나 약간 어.
어, 올린다.
마트 여직원을 짝사랑하는 네, 정육점
순정남.
어우, 좋다.
정육점 아저씨나 이래서
뭔가 이제 그람수를 더 이렇게 올려서 준다거나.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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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은 멜로 배우를 하고 싶죠. 네.
아, 그러면 오늘 자세도 좀 어떻게 이런 자세보다는 약간 그런 느낌을 한번 줘보세요.
예. 혹시 뭐, 이런, 이, 아, 예, 예.
어, 훨씬 이런 느낌이죠.
아, 좋다.
어, 느낌이 더 달라.
예, 예.
이거 보세요.
아, 예. 아, 야!
아니, 느낌이 훨씬 다르다니까요.
예, 예. 어, 근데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여우세요.
예.
어, 그런 말 계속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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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여우셔서.
네, 네, 감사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또, 어, 저 친구 또 저런 모습이 있네? 해서 또 캐스팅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 주시면 감사하죠. 네, 네,
예. 지금 학기님이 근데 이렇게 뭐 배우 활동도 하시고 래퍼로서 뭐 이렇게 뭐 계속 음악 활동도 하시지만 어쨌든 지금 출근하시는 곳은 법률사무소죠?
네, 네. 네, 법률사무소입니다. 네.
아니 근데 사무장 일을 또 어떻게 하신 건지 궁금해요.
제가 이제 그때 다시라는 곡을 이제 제작을 하던 와중에 사법고시를 패스하고 연수원생 신분의 변호사 형을 그때 만났던 거예요.
어디서 만났어요 또?
긴 그 수험 공부를 끝내고 트로트 앨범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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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변호사님이. 예.
야, 이게 참 진짜.
네.
<laughs>
그러고 있다가 그 형이 연수원, 연수원 생활 끝내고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을 한다고 하는데 어느 날 오더니 갑자기 저한테 너 사무장 같은 거 한번 해볼 생각 있어?
개업하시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너는 충분히 그럴 만한 자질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팔 년 차까지 근무를 하게 됐습니다.
이야. 야. 이야. 근데 그 참 그 변호사 형님도 참, 그 참 진짜 대단하네요.
네, 네.
예.
안녕하세요. 변호사 일을 하고 있는 한승훈입니다. 근데 녹음실에서 저는 트로트를 했고 합기는 힙합을 했는데 합기가 랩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합기 씨 저 랩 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랩을 배우게 되면서 둘이 친하게 됐습니다. 힙합의 가사를 쓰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통찰력이 굉장히 뛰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일종의 법으로 치면 legal mind거든요. 그래서 아, 합기한테 그런 legal mind가 있다는 걸 발견하고 사무장으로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한번 해보지 않겠냐 이랬는데, 예를 들어서 사무실에 딱 방문했을 때 그걸 맞이하는 직원이면은 합기가 딱 버티고 있으면 이제 도로 나가겠죠. 근데 이제 합기 역할은 이제 의뢰가 들어오는 상담 업무를 과연 변호사에게 연결해 줄 만한 사건인지 아닌지 구분하고, 그래서 연결해 줄 만한 사건이면 변호사에게 연결해 주고, 그렇지 않은 사건은 이제 합기가 이제 위로를 이제 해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죠.
보통 어떤 업무를 좀 많이 보세요? 그 법률사무소에서는?
저희는요, 민사, 형사, 부동산, 채권, 빡센 것 쪽으로 좀 저희는 잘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그 혹시 아니 사무장님도 이게 자격증을 따셔야 되나요?
네, 내가 일단 저는 대한민국 서울지방변호사협회 소속이고요.
예.
절대 법적 결격 사유가 있어서는 안 돼요.
아.
그리고 현직 법조인이 이 사람은 나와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 사무원증을 발급받게 됩니다.
아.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국가적으로도 이제 인증을 받아야 아, 활동을.
네, 네. 네.
아니 왜냐면은 그 사무장이신 분들도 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또 굉장히 해박한 지식이 좀 있으셔야 되니까.
네. 근데 이제 그 법리라는 기본적인 흐름을 조금 파악을 하면은 음. 나머지는 이제 변호사님이 알아서 하시죠.
아.
음, 예를 들어서 저쪽이 나를 힘들게 했어요. 근데 힘들게 했는데 얼마큼 힘들게 했느냐 따져가게 되면은 이거를 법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것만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으면 네, 나머지는 이제 변호사 형님한테 여쭤보기도 하고 네, 이제는 좀 짬이 좀 됐으니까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고 우리 변호사 형이 그렇게 얘기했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
<laughs> 네, 네, 네.
아. <laughs> 아, 이제는 이제 경험이 좀 쌓이시니까.
왜냐면 네, 네. 제가 그렇다고 하면은 넌 뭔데? 사무장이지. 왜 이렇게? <laughs>
뉴스로 접한 이런 그 강력 범죄자들도 좀 이렇게 그 담당한 적도 있습니까?
네네. 아, 아, 제 초임 때 청성교도소 시절에 희대 탈주범 신,
예. 예.
아, 신, 신창원.
아. 예, 예,
아, 네, 예,
네네.
예.
예, 운동을 단독 개월을 하게 되었어요.
예.
근데 이제 운동시킬 때 이제 그 사회 무리 사범들은 단독으로 운동을 시킵니다.
그게 뭡니까? 음.
다른 수용자들이랑 이렇게 만날 수 없게, 없게.
아, 접촉을 할 수 없게끔. 예.
근데 제가 뭐 초임인데도 불구하고 이 덩치가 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사실 제가 마음은 되게 좀 약하거든요.
이유로.
예, 또 막 그러는데 그때 엄청 긴장을 많이 했어요.
<laughs> 예.
그래서 선배님들이 눈에다 힘 딱 주고 가라 해서 제가 이렇게 딱 힘, 눈에 힘 주고 예, 운동 나오세요.
아, 그렇죠. 어.
딱 이렇게 예,
아, 이게 좀 무게감 있게 얘기를 해요.
오, 야,
예. 아니라 다를까 어, 우리 담당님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무슨 운동 하셨어요? 딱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자기도 이제 김천 소년교도소 시절에 복싱을 배웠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모션을 취하는 거예요.
어.
근데 저도 모르게 저한테 공격 오는 줄 알고
어. 어. 어.
이래, 어, 막 이렇게 돼가지고
어, 이게 어,
뭔지 알아요.
제가 예.
무게랑 이게 좀 그 왜?
집에 가서 엄청 이불킥을 하면서 이제
아. 이게 사실 그 굉장히 좀 흉악 범죄를 저지르고 들어온 이 흉, 그 이 수용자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이게 좀 이럴 때는 좀 감정적으로 좀 힘들 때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어머니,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인터넷 게임 중독에 걸려가지고 삼 개월 된 딸 아이를 굶겨서 죽인 거예요.
음.
예, 게임방에서 계속 게임만 하다가 예, 예.
야, 기억이 납니다. 진짜 너무너무 화가 났던.
예.
예.
딱 마주하는 순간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오는 게 제 아이가 그 정도 나이였거든요.
어. 아, 예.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얘네들 계속 보면서 이렇게 내가 이 직업을 해야 되나, 아, 이렇게 좀 약간 회의가 느껴질 때도 있죠.
어.
아, 진짜 어떻게 어떻게 그러냐.
아.
어, 국민들의 법 감정과 그 계속 높아지는 수용자들의 인권 이 사이에서 우리 직원들이 너무나도 많은 그런 갈등과 딜레마를 겪어요. 이런 수용자들한테 이렇게까지 해줘야 되나라고 생각할 때도 사실 좀 있고, 혹자들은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그런 걸 많이 느낄 때도 있습니다. 아, 사람은 변하지 않구나. 이렇게 내가 노력을 했는데도 또 들어오는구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제가 정말 어, 아꼈던 수용자가 계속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때는 너무 감사해요. 아, 잘 살고 있구나. 아, 사람이 변한다. 변할 수도 있다. 네.
아니 그 이게 좀 교도관 분들하고 이렇게 좀 기싸움을 한 좀 한다고 그러나요? 저 그런 그 수용자분들도 좀 있습니까?
아, 사실 기싸움 많이 해요.
아, 그래요?
특히 눈싸움 좀 많이 하고요.
눈싸움을 해요?
네. 수용자들이 이제 간을 봅니다.
어떻게 해요?
눈을, 눈싸움 계속 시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눈을 보면 눈을 깔아야 되는데 안 깔고 눈을 계속 쳐다봐요.
네. 아, 눈을 깔아야 돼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근데 이 눈싸움을 시도하면은 아, 이거를 이렇게 내가 먼저 피하면은 자존심이 좀
<laughs>
그렇죠.
아.
상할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밥 없거나 이렇게 지나가면은 어, 어 있어요?
아, 그거 있어요. 실제로 저도 많이 당했어요. 예.
진짜요?
제가 이렇게 순찰하러 이렇게 돌아가면은 지나갈 때 탁 떨어뜨려가지고 바지에 딱 묻히고 자기 실수한 것처럼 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딱 내려면 에이!
어. 네, 그래서요. 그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밥이 딱 묻었을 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네,
예. <laughs> 어, 지금 이거 잘 맞추시는데.
네, 제가 어, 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 이거 엎으셨네요.
에이씨! 예, 근데.
다시 퍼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아.
예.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예. 오히려 더 미안해해요. 오히려 더 미안해하고 오히려 저 그 담당자 말을 잘 듣습니다.
그분들은 좀 싸우자고 하는 건데 오히려 상대방이 피해버리니까 그냥
어,
네.
더 머쓱하게 만드는.
네, 맞습니다.
어, 이 안에 진짜 어, 교도관님도 좀 직업병 같은 게 좀 있을 수가 있어요.
노하우죠. 네. 저는 이게 문이 열려 있는 거를 잘 못 봐요. 수용동에도 문이 열려 있으면 안 되거든요.
아, 안 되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특히 이제 서랍 그리고 싱크대 여기 찬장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그 서랍도 그러세요?
네, 서랍도. <clears throat> 저희 와이프가 너무 잘 열어놔요. 워낙 개방적인 분이라 막 문을 열어놓으면 저는 너무 스트레스 받거든요.
어, 예.
그럼 계속 확인해야 돼요.
그러니까 평소에도 이런 데 문이 열려 있고 그러면 좀 불안하신 거죠?
네, 제가 다 닫아요. 네.
이제 이제 심리적으로 또 이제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아까부터 딱 앉으시자마자 여기 계신 분들을 이렇게 쓱 한번 이제
아, 예.
뭐 그런 것도 좀 있습니까?
아, 예, 그런 것도 있죠. 그 머리수를 세는.
<laughs> 아 진짜 셌어요 이미?
네.
아, 여기 몇 명 있습니까, 지금?
아, 예. 한 열일곱 명인가 계신 것 같은데.
맞아요?
아 본인을 제외하고요? 아니면 어떻게?
저를 제외하고 맞나?
어 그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맞네요.
어.
본인 제외하고 열일곱 명 맞네요.
네네.
야.
뭐 어디 놀러 가고 이러면은 또 저한테 인원 파악을 시키고.
네. <laughs>
아.
네.
그러니까 교도관님이 딴 거보다 인원 파악에 있어서는 아니 그럼 반대로 꼭 좀 예, 만나보고 싶은 사람은 누가 있습니까?
아, 예, 예. 네.
뭐 그냥 일반인도 상관,
아,
어, 상관없죠.
아, 상관없습니까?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어, 고 김동민 교감님이라고 저희 선배님이신데 그 수용자한테 쇠파이프로
아.
에?
맞아가지고 순직하신 분이에요. 네, 뭐 이렇게 뉴스로 나오기도 했는데 크게 저희가 좀 이렇게 당한 거는 이슈화가 안 돼가지고,
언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아, 그거는 진짜.
예, 예. 그래서 이천사 년도 정도에 일어났었고요. 음, 그 당시에 많은 우리 직원들이 사기가 또 저하되고
어.
지난 칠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대전교도소 십칠 동에서 체육활동을 마치고 들어오던 재소자 김모 씨가 복도에 서 있던 교도관 김동민 씨의 뒷머리와 목 부위를 여러 차례 둔기로 내리쳤습니다.
지금 기도가 전혀 보이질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 뭉개졌다고, 그러니까 뭉개졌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뇌사 상태에 빠진 김 씨는 삼 일 만인 지난 십오 일 숨졌습니다.
그분의 겪었을 고통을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고통이. 수용동에 들어가면은 수용자들이 거의 한 많게는 백 명이 넘을 때도 있고요. 보통 한 칠팔십 명은 있어요. 근데 거기가 혼자 관리를 하거든요. 그럼 언제 어느 상황이 노출될지 모르고 그런 상황이 다시 없으리라고는 또 보장이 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희 조직에는 정말 큰 아픔으로 계속 남아있거든요. 그 가해자는 아직도 이제 수감되어 있습니다. 네.
아, 참 정말. 혹시 좀 만난다면 꼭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
아, 계장님 빨리 피하세요. 제가 말아드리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이렇게. 그 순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꼭 제가 그 사건을 막고 싶고, 선배님 많이 아프셨죠? 저희가 지켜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